청주시를 특례시로 지정하는 문제와 관련해 청주를 제외한 도내 대부분의 시군들이 공개적으로 반대 기자회견까지 여는 이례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도시 규모와 위상에 걸맞는 자율행정이 필요하다는 게 청주시의 입장인데 충청북도마저 특례시는 부정적이어서 여러모로 곤혹스런 입장입니다. 보도에 신병관 기자입니다.
특례시로 지정되는 인구 50만 명 이상 도시에 행정재정 운영에 특례를 부여하는 개정안이 국회 통과를 앞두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16곳, 충북에서는 청주시가 특례시 지정 대상에 올라 있습니다. 청주시와 중립을 선언한 보은군을 제외한 도내 9개 시군은 기자회견을 통해 특례시 반대를 공식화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재정. 균형발전 차원에서 각 시군에 배분되던 교부금이 줄고 특례시가 재정을 더 가져갈 것이라며 정부와 국회에 논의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특례시와 기타 자치단체 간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심화될 것이 불보듯 뻔하다.
현재 법안에는 구체화돼 있지 않지만 시행령이나 관련 법안 개정을 통해 결국은 특례가 부여될 것이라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어떤 재정 특례에 대한 그런 요구라든지 또 개별법에 의한 지원 방안 같은 것을 또 위반하고 요구하지 않을까.
이에 대해 청주시는 인구 80만 명이 넘는 도시를 키워갈 자율행정을 원할 뿐 현재로선 재정운영 특례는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다른 시군과의 협의에 나설 의향도 내비쳤습니다.
100만 도시하고 비슷한 수준에 가 있습니다. 당연히 그랬을 때 어떤 행정 조직이나 거기에 맞는 행정 관리체계가 돼야 된다.
광역단체로서의 기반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충청북도는 조만간 이시용 지사가 직접 입장을 밝힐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례시 갈등은 충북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대상 도시가 11곳이나 되는 경기도의 경우도 재정이 빠져나갈 것을 우려하는 소규모 지자체들의 반발이 거셉니다. 관련 법안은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서 법안 심사 중에 있습니다. 결국 재정과 관련된 이해관계를 어떻게 풀어낼지 그 해법을 찾는 것이 법안 통과의 중요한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신병관입니다.